남편은 혼자 부서진 게임기를 멍하니 보고만 있더군요. 당신이 사준 건데. 뚜하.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신경 쓰지 마. 내가 애도 아니고 뭘 그런 걸 일일이 간섭해. 애가 아니니까 말하는 거지. 네가 집안에서 게임이나 처하고 있어봐. 마누라가 너 욕해. 쉬는 시간에 공부도 좀 하고. 그런 거야 대화로 맞춰나가는 거지. 우리끼리 이야기해서 정하면 되는 건데 매번 이렇게 전화해서 이게 뭐 하는 거야. 저희 남편은 어릴 때부터 시어머니가 극성이라 엄청 시달렸다고 해요. 남편이 게임을 좋아하는데 친구들과 보드게임 좀 했다고 학교를 퇴학시키니 많이 할 정도였다더군요. 이거 열어봐. 응? 이게 뭐야? 내가 이번에 보너스가 좀 나왔거든. 당신 좀 있으면 생일이기도 해서 샀어. 열어볼까? 응? 어? 이거 플스야? 와, 얼마 전부터 노래를 부르길래 하나 샀어. 정말 고마워. 그러면 남편은 방방 뛰어다니며 엄청나게 좋아하더군요. 그렇게 좋아? 그럼 이거 얼마나 갖고 싶었다고. 말하지 그랬어. 어릴 때부터 이런 거 갖고 싶다는 말을 한 번도 못 해봐서 사달라고 말하기가 좀 그렇더라. 아휴, 그래. 잘 갖고 놀고 생활하는데 지장 있을 만큼 너무 오래 하진 말고. 응. 그렇게 남편에게 게임기를 사주고 약 두 달이 지난 어느 날 저는 친정집에 갈 일이 있어 집을 나섰어요. 당신은 뭐 할 거야? 게임이나 좀 하려고. 그래, 주말인데 푹 쉬어. 조심해서 갔다 오고. 그렇게 제가 집을 비운 사이에 시어머님이 쿠키를 구웠다며 저희 집을 찾아갔었대요. 게임기를 본 시어머니는 네가 나이가 몇 갠데 이런 거 가지고 놀고 있는 거야? 하시며 놀고 있는 남편을 엄청 혼내시고는 게임기와 게임 씨디들을 마구 바닥에 던져버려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버렸어요. 제가 집에 도착했을 때는 마루가 엉망이 되어 있고 남편은 혼자 부서진 게임기를 멍하니 보고만 있더군요. 당신이 사준 건데. 그 모습을 보니 너무 불쌍해 보이고 화가 나더군요. 앞장서라. 시댁으로 간다. 시댁에 도착한 저는 그대로 부엌으로 들어가서는 식탁 위에 오디오를 집어들어 오븐에 던져버렸어요. 아니 이게 무슨 짓이니? 어떠세요? 뭐가 말이냐? 어머님 평소 취미가 음악 들으면서 직접 구운 빵에 커피 한 잔이라면서요? 그래서 왜 이런 짓을 한 거냐니까? 앞으로 빵 구우려고 하실 때마다 찾아와서 오븐 다 부숴버릴 거예요. 오늘 저희 집 찾아오셔서 하신 것처럼. 애 게임기 부셨다고 지금 이 난리를 부리는 거야? 네, 어떠세요? 어떻긴 뭘 어때? 너는 네 남편이 오락 따위에 시간 낭비하고 있으면 말리지는 않고 오히려 부추기질 않나. 말리는 시어미한테 이렇게 대들어? 아주 개판이야. 사람이 쉴 때는 좋아하는 거 하면서 쉬어야죠. 저도 드라마 보고 하면서 쉬는데 그럴 때마다 티비도 다 부숴버리실 거예요? 아무튼 오락이랑 빵 만드는 게 같아? 빵이야 만들 수 있으면 돈이라도 벌지. 오락이나 하면서 돈 낭비 인생 낭비만 하는데 비교할 걸 비교해. 요즘은 게임으로 돈 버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 말고라도 남편이 게임으로 휴식하듯 어머님도 빵 만들어서 팔아 돈 버는 게 아니라 그거 어머님이 즐기려고 만드시잖아요. 둘 다 돈 한 푼 안 되고 오히려 재료값 들어가서 돈만 쓰는 게 똑같은데요? 아, 아니 그건... 어머님 취미는 뭐가 그렇게 고상하고 남편의 취미는 기계를 부숴버려야 할 정도로 저급하다는 거죠? 쉴 때라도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주는 게 더 가족을 위하는 거 아닐까요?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건데? 첫째로 남편이 쉴 때 뭐 하든 뭐라 하지 마실 것. 둘째, 공부하라고 연락하지 말 것. 셋째는 주말에 이번처럼 연락도 없이 찾아오지 마세요. 가뜩이나 요즘 늦게까지 일하느라 고생하는데 집에서나마 좀 편하게 쉬게 해주세요. 아, 그게 아니다. 알았다. 그렇게 하마. 집에 가는 차에서 남편이 고맙다더군요. 고마우면 앞으로도 나한테 잘해. 그랬더니 엄청 웃으면서 알겠다더라고요.